차량, 차량을 사오시든 여기 있는 걸 하든 차량가 예상하는 데는 나는 캠핑카에 대한 얼마 정도의 예산이 있다, 이걸 세워줘야 되잖아요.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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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필요, 예, 예.
그 얼마를 세우신 거예요, 예산을?
예산은
우리는 한
예.
한 천오백에서
천오백만 원,
천오백.
아래울로.
천오백?
예.
천오백 이쪽 저쪽 걸 찾아.
천오백. 천오백은 대한민국 어르신들이 다 좋아하는 금액이에요.
예.
구, 구, 네?
저도 나이 팔십입니다.
팔십인데 한 오 년밖에 못 타요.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살 날이 내일 모레까지 살지,
예.
운전을 언제 할지 모르잖아요.
이게 좀, 예, 좀 불투명해.
아니, 근데 건강, 겁나 건강하시죠?
아, 건강한 거하고 또
건강하신데? 대단히 건강하신데.
예.
틀리잖아요.
예.
속은 다 썩었나 봐요, 그래요?
예, 그렇죠.
그렇지, 아, 아, 말, 말씀
<laughs>
아, 팔십,
맞네.
<laughs> 속은 다, 다
팔십이고.
아, 다 썩었어.
무너졌나 봐요, 그래요?
예. 그렇게 오랫동안 끌 수 없으니까 너무 좋은 차가 필요가 없다는 거지.
예.
그래서
내 죽으면 끝이지, 마누라도 뭐 소용없는데,
예.
저도 운전 못하니까요.
내 죽으면 끝이고, 다 뭐 소용.
둘이 다녀야지 혼자 못 다니니까.
예.
아,
어,
그래서,
여기도 내 없으면은 무용지물이에요.
그렇죠.
차량
예.
서로 그렇죠.
플러스 옵션 플러스, 예, 는 천오백 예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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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는 옵션이 별로 이런데 의미가 없어요.
예. 예.
해봤기 때문에.
네. 그리고 그럼, 그러면은, 예.
그래서 이거, 이거 이야기 하잖아요. 지금. 전기.
전기가 물불이 있으면 어디 가도
그러고, 예.
예.
물불만 있으면 살 수 있어요.
인버터가 내나 그거면 되잖아.
예?
이거 전기 되니까. 이거 하고,
응, 전기 그래서 큰 걸 였잖아. 이 큰 걸 여면은 한, 한 오 일 쓸 수 있죠.
예,
우리 그, 이 에- 에어컨 요, 요만한 거,
육, 육백 암페어?
예.
어, 몇, 몇 암페어 우리 집에 에어컨, 그, 요, 요만한 그 있지 않아.
우리, 우리는, 예, 배터리도 있고, 어, 전기 냉장고도 있고,
그런 거 다 갖고 와요, 그럼. 할 때.
아, 배터리 그거는 공공칠 가방만
어,
예.
해요.
아, 그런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배터리는, 예, 그런 거예요. 예.
어,
그걸로 가지고 전기장판만 써요.
그러면은 이게 차값이 옵션 포함해 천오백만 원을 설계를 하려고 그러면은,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에요.
예.
옵션이 아니고, 차값만 이 정도 주면은,
예. 예.
아, 차값, 예,
음, 그래.
아니요.
대해서, 차에 대해서 옵션하고.
차량 옵션 플러스에서 천오백 안에서 하려고 그래요?
예.
아니요.
예, 천오백 이쪽 저쪽에서 찾는다, 이게 차값을.
그러면. 아니, 지금 엄마하고 아빠하고 지금 말씀이
어,
아, 그렇지.
틀리셔.
말을, 마누라가 내 말을 못 알아들어서 그런데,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여, 이제 이걸 여면은 천백만 원이라고 이렇게 가상을 했을 적에, 예, 쉽게 이야기하면 뭐, 이 조금 이거 안 한다 하면은 뭐, 천만 원을 치고, 그러면 이천오백 정도 되네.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제가 그 얘기를 물어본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예.
이걸 플러스해서 이 금액이냐, 아니면은
음,
어, 어.
차량만
차량만 한 이 정도면 돼요. 예, 예,
천오백만 원짜리 하냐.
음,
예.
예,
그리고 옵션이 여기서 플러스 했을 때 얼마냐, 요
예,
예, 예, 예,
금액을 따지는 거
그렇지.
예, 그,
아니에요.
그렇지.
예, 우리는 그래요.
예.
예.
예,
그럼 뭐 고-, 겁나게 좋은 차예요, 이 정도면. 좋은 차.
천오백이면은, 어,
고장도 많이 안 나고, 뭐 이런 차는 뭐 많이 있어요. 천오백만 원짜리 차에다가 십칠 년 에서, 예, 십칠 년에서 뭐
음, 음, 십칠 년씩?
십칠 년씩이면
아,
십육 년, 십팔 년,
뭐 한 오 년밖에 안 됐네.
예, 예, 예.
예, 예, 이 정도 차로 해도 돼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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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렇게 설계가 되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플러스가 옵션이 이제 어머님 넣고 싶은 만큼, 예, 몇 개만, 예, 장사 안 돼.
오십 년이. 예, 몇 개만. 예, 몇 개만.
그럼 다 넣어야 내가 좀 나고 그러지.
그러니까.
<laughs> 장사 안 돼. 뭐, 뭐 이거 차 버티고 나오면 뭐 있어.
근데,
아, 그래도 한 대니까 뭉치 싸면 되지.
예, 그렇죠. <laughs> 하면 돼요.
그러라고요, 저희는.
예.
예.
예. 아, 여기서 그럼 중고차 그 정도 가격은 괜찮다, 있다. 아, 우리는 이 차 값하고 놀래가 가려고요. 이 차 값.
아, 이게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제 괜찮아요.
음, 예, 예, 예.
예. 이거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하면 되겠네.
예.
예.
그럼 봐요. 플러스 차값이 천오백이면은 플러스 옵션이 일일 최대한 다 넣는다 쳤을 때
음,
예.
음.
이천육백칠십 나오죠?
천육백칠십, 예,
플러스 이전비 십칠 년이나 십육 년 요 정도 되면은 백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예. 어, 예.
구조 변경,
그건 이제 따로 먹는 거고. 예, 예.
예, 구조 변경이 구십만 원에서
그러면,
어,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칠십팔, 칠십오만 원.
구십만 원이요? 어, 그건 이백 돈이네.
그렇게,
네, 칠십오만 원, 뭐 이 정도.
결론적으로. 예, 이백 돈이야.
예.
그냥 이백이고.
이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천육백칠십에 백십에 구십, 맥수로 최대 높게 따지면 이천팔백, 예, 이천팔백칠십, 예, 이천구백, 뭐 이 정도 한번 예상하시면 돼요.
이백. 예. 그래, 이백. 이천팔백칠십, 칠십. 이천구백만 원이네. 예.
그럼 이걸 이제 사륜으로 본다 그러면은 삼천 가까이 나오는 거예요.
음.
뭐 차 그거 보고 이거 보고 차 한번 봐봐요.
예, 이거, 그래, 예, 예.
예.
이걸로 제가,
여기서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차를 사갖고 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예, 예,
왜냐면 우리도 한 개, 아니 상관없어요.
그 사람 별로 안 좋아하겠네. 예.
어차피 우리도 다 없으면은 엔카고 케이카고 뭐 이? 헤이딜러고 어디 다 뒤적거려서 사갖고 와요.
음, 음, 그래.
그 사람은 다 똑같아요. 내가 없으면 어디서든 나도 사와야 되잖아요. 그 손님도 없으니까, 나한테 없으니까 어디서든 사와야 되고.
중고차 디젤, 딜러 하던 데를 이렇게 다 꽂, 꽂아 놓으면 되지.
아유, 그, 그것도 힘들어요.
안 맞아요?
차가 많이 안 나와요, 생각보다.
어, 어. 아, 이 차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렇게, 우리,
예, 이게
그래, 우리 차 내놓으면 뭐, 그날 저녁에 내놨는데, 아침에 그냥 가가.
그거를, 그거를 놔뒀으면은 그냥 캠핑카 만들었으면 그걸 괜찮았었는데.
그렇죠. 아유,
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내가 그, 이 소리가 나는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디젤 차를.
나이 때문에 그래, 팔았다 하잖아. 엄마, 이거,
벤, 예,
예, 밴. 그걸로도 캠핑카 제작하나요?
예, 조금 작은데, 마사다벤이 이제 크기가 조금 작아요.
예, 마- 맞아요.
그리고 단열을 백 퍼센트 다 해놓은 게 좋습니다.
같아요. 네.
깡통이라.
음.
걔가 단열이, 예, 취약하겠지.
그러겠죠.
예, 깡통, 그, 깡,
음. 둘이는 뭐 자겠죠, 거기서. 시커.
차요?
그래.
마사다 밴도 많이들 하세요, 요즘에.
어. <clears throat>
뭐, 들어가는 거는 다 들어가요. 뭐 조금만 차해도.
음. 마사다 밴에다가 <clears throat> 기본하고 전기 시설 좀 더 보강해갖고 하면은 대략 견적이 얼마나 나와요?
네. 마사다 밴이 얼마죠?
네?
얼마짜리죠? 차값이?
아, 아직 지금 안 하러 가, 지금 지난번에 알아봤는데 지금 대전 한번 또 가보려고요.
그게, 그게 지원이 될 거예요. 지원.
예, 맞아요. 예, 예.
예, 지원이 이천만 원 정도 되고,
예, 이천만 원. 예, 맞아요.
오,
그 다음에 차값을 뭐 한 얼마,
뭐 굉장히 싸더라고요.
예, 얼마만 주면은 이제 내 차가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 차를 여기 가져온다면 그, 음,
예, 그랬을 때 이제 이천만 원도 살아있는 돈이에요, 이것도.
예, 예.
예, 그리고 천만 원을 이제 내 자본금을 넣었을 때 그 합계 삼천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실제로는.
그렇죠. 예.
근데 이 천만 원을 잡고 옵션을 오백, 칠백, 구백,
어, 가격
예, 물론, 하,
천이백
어,
예, 물론 저기 하겠죠.
뭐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거를 이제 차가 나온 다음에 한번 계산을 해 보면 돼요.
예.
최하.
대략 어느 정도 예산을 한번 잡아보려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음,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하면 돼요. 이거 저 견적서 있잖아요.
예.
저희가 드린 거 가지고 가서 거기서 사장님이
음, 음, 음.
필요한 거.
필요한 거를 체크, 체크, 체크해서 빼시면 돼요.
그걸로도 많이 해요. 그, 마사다 그걸로.
아니, 이제 중국 차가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잖아요. 전, 전기차가 대세예요. 전기차가. 앞으로는 전기차가 대세고, 또 앞으로도 전기밖에 쓸 수 있는 차량이 없어요. 내연기관 차는 이제 생산을 잘 안 하니까.
그러니까,
그럼 얘네들이 개발이 됐을 때 지금 전기차 마사다가 일 세대잖아요. 우리나라에 왔을 때 이걸로 많이 꾸며요. 생각 외로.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단점이 이제 많이 장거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그 전기차 충전소는 많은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충전하는데.
그렇죠. 그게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나 그것 때문에 좀 망설이고 있는데.
내연기관은, 예, 내연기관은 이제 기름만 넣으면 가잖아요.
그렇죠.
주유소도 많고. 요거는 요게 단점이에요. 장거리를 못 가고 주기적으로 전기 충전소를 들어가야 돼요.
네.
밥 주러.
음.
예, 그래서 요게 단점이에요.
어떻게 보세요? 음.
요거만 나는 이 정도 불편한 점을 극복을 하겠, 할 수 있다.
그 대신 엄청 싸잖아요.
괜찮다. 예, 쉬엄쉬엄 가겠다. 그러면 얘한테 투자를 하면 돼요. 마사다 밴한테.
이, 이 집이.
많이들 하세요. 예.
그 마사다 밴 차가 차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죠?
사장님 왜? <laughs>
마사다 밴에 대해서는.
차사? 아니, 몇 대 보긴 했어요.
아니 차가 성능 같은 거 뭐 이런 거.
아, 뭐 직접 몰아보진 않아서 모르겠어요.
예. 시승 예약도 되더라고 그게. 음, 예약해서 시승 한번 해보고. 굉장히 싸고 보조금.
네, 따져봐 드릴게요.
예.
자, 무시동 에어컨, 무시동 에어컨 배터리 이렇게 오백오십 이렇게 잡고요. 네, 플러스 또 넘어가서 팝업 지붕도 해야 돼. 오백 플러스 또 구조 변경 십팔 년식이니까 팔십일만 원 플러스 이전비가 백십일만 원 플러스 차량가를 계산했을 때 천팔백만 원은 삼천, 삼천사백이십만 원이야. 거기다가 그 여기까지만 했잖아요.
예.
근데 여기서 옵션표를, 아니 그건 조금 이따가 테레비 내가 공짜로 달아주면 되지 뭘.
테레비 달라고, 테레비 달면은,
저기 이제 옵션을 다 넣어야 되잖아요.
예.
천이백 이렇게 계산하면은 요거 플러스 천이백 사천이백사십이만 원.
눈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예. 하도 손님들하고 막 스트레스 받으면
아, 사천, 그, 아, 차량까지?
차량까지. 예, 사장님 주머니에 있는 돈을 내가 뺏어야 되려면 사천이백만 원을 쏴야 돼요. 사장님 이거 하려면
음, 이게 차가 몇 년식으로 한 거 따진 거죠?
십팔 년식. 자, 여기 써 있어요.
이천십팔 년식 스타렉스요?
예. 옵션 멀티시트로 했을 때 이만큼 차량가, 그 다음에 십팔 년식 이전비, 십팔 년식 구조 변경, 팝업 지붕, 네, 무시동 에어컨, 무시동 배터리 해서 이만큼.
십팔 년식이면은 사 년 된 거.
그래서 총 들어가는 비용이 사천이백팔십.
사륜이에요? 십팔 년식이?
아, 사륜 하면은 플러스 한 삼백 더 해야 돼요.
아, 이것도 이, 이중 따진 거예요?
예. 그렇죠.
근데 저거는 사륜,
이만큼의 돈이 있어야 돼요. 이거를, 자, 근데,
그러면 풀옵션, 건 풀옵션이네요?
아니요, 이거 풀옵션 아니요.
아니에요?
예. 우리나라의 풀옵션은요, 끝도 없어요. 스타리아 나오는 게 거의 일억 돈이에요. 그죠? 한 팔천만 원, 구천만 원 해요. 그러면 사천오백만 원을 가지고 나누기 내가 늙어 죽을 때까지 갚는다. 칠십 개월 할부로 해요. 이거 내다가 이거 갚다가 이제 쓰러지는 게 그냥 가는 게 그냥. 그럼 뭐 차는 놓고 가야지. 차는
아, 뭐, 그거 사천오백 뭐 할부 뭐 한 십 개월로 해보면 되는 거지.
가오는 있네. <laughs> 사장님, 야, 십 개월 뭘 해. 몇 번 내면 되지, 이거. 아유, 야.
돈 많은 사람, 돈 많은데 뭐.
아, 그러니까. 아유, 내가 사장님 오늘 잘 뵐게요. <laughs> 열 번에 내놓으는데, 아유. 어르신들 중에 사천오백만 원 견적 내시는 분도 없고요. 어, 우리 사장님이 처음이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재밌게 얘기는 했지만,
대부분 이렇게 기본 사항만 해갖고 가요.
예?
요 기본 사항만 해갖고 가요.
아, 왜 또 갑자기 꼬리를 내리셔?
아니, 아니, 보통 사람들은.
아, 사천 났는데 왜 또 기본만 한대야.
아니, 나는, 아니, 저는 하면은 진짜 나는 내가 원하는, 나는 하면은 나는 이런 식으로 했, 해.
사천 놓고 칠십 개월 하니까 바로 꼬리 내리는데.